놀라운 발견의 책. 새로미에게는 세상의 모든 것이 궁금했어요. 하늘의 구름은 왜 모양이 변할까? 흙 속의 개미는 어디로 갈까? 새로미는 침대 옆에 놓인 크고 두꺼운 책, 놀라운 발견의 책을 펼쳤어요. 책을 펼치자마자 새로미는 신비로운 숲속으로 빨려 들어갔어요. 그곳에서 한 친절한 노인을 만났죠. 노인은 온몸에 풀잎과 꽃가루가 묻어 있었고 작은 노트를 들고 있었어요. 만나서 반갑다, 꼬마 탐험가야. 나는 칼폰 린네라고 한단다. 린네 할아버지는 새로미에게 말했어요. 세상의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이름이 필요해. 그래야 우리가 서로 이야기할 수 있지. 봐, 이 꽃은 아네모네고 저 나무는 피누스야. 린네 할아버지는 모든 생물을 이름표를 붙여 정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모든 것을 분류하는 건 정말 재미있군요. 새로미가 외쳤어요. 그 순간 바람이 세게 불더니 새로미를 다음 장소로 데려갔어요. 이번엔 반짝이는 유리도구들로 가득 찬 이상한 실험실이었어요. 깔끔한 옷차림의 신사가 저울을 신중하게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어서 오렴. 나는 앙투안 로랑 라부아지에라고 해. 나는 모든 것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냈지. 라부아지에는 공기가 단순한 것이 아니라 숨을 쉬게 하는 산소라는 중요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무언가를 태워도 그것의 무게는 변하지 않는다는 질량 보존의 법칙을 보여주었죠. 와, 태워도 무게가 똑같다고요? 그럼 우리가 숨 쉬는 것도 마법이 아니라 과학이군요. 새로미는 숨이 멎는 듯 했어요. 다시 한번 실험실의 공기가 흔들리더니 새로미는 다른 곳으로 이동했어요. 이번 장소는 벽난로가 있는 조용하고 아늑한 서재였어요. 그곳에는 인자해 보이는 존 돌턴이라는 학자가 앉아 있었어요. 돌턴 학자는 흑판에 작은 원들을 그리고 있었죠. 돌턴 학자는 설명했어요. 세상의 모든 것은 아주 아주 작은 입자로 이루어져 있단다. 너도, 이 책상도, 그리고 방금 라부아지에가 이야기했던 산소도 말이야. 우리는 그것들을 원자라고 부른단다. 린네가 세상을 정리하고 라부아지에가 물질의 변화를 이해하고 돌턴이 물질의 기본을 설명했어요. 세 명의 위대한 과학자는 세상이 얼마나 질서정연하고 놀라운 규칙으로 가득 차 있는지 알려주었어요. 새로미는 다시 침대로 돌아왔어요. 놀라운 발견의 책은 조용히 덮여 있었지만 새로미의 마음속은 수많은 이름표, 저울, 그리고 작은 원자로 가득 찼죠. 이제 세상은 더 이상 그냥 신기하기만 한 곳이 아니었어요. 과학자들 덕분에 세상은 탐험하고 분류하고 이해할 수 있는 거대한 놀이터가 되었으니까요. 새로미는 다음 장을 펼칠 준비를 했답니다.